반갑습니다. 디낙TV입니다. 저는 지금 여수 국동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한국 프로낚시연맹 왕중왕전이 열립니다. 작년 2021년 랭킹 1, 2, 3, 4전과 명인명수전에 상위 입상한 선수들이 참가를 합니다. 오늘 원래 참가 인원은 60명인 정원인데 평일인 관계로 빠진 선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배 3척에 나눠 타고 금오열도 일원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올해 성적 좋은 선수들 다 모인 왕중왕전인 만큼 어떤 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사실 요즘 조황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데요. 더더군다나 오늘은 북서풍이 강하게 불어서 섬의 서쪽 포인트에는 내리지 못하고요. 동쪽으로 다 나갈 예정입니다. 먼저 나간 배들이 많아서 포인트 여건이 만만치 않을 텐데 실력들이 워낙 좋으신 프로들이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4시 45분 선수들이 배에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배 3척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 6시 30분, 안도 도착한 지 지금 30분째 포인트를 돌면서 선수들이 내리고 있습니다. 벌써 갯바위에 낚시꾼들이 꽉 찼습니다. 오늘 날씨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바람 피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이미 다들 먼저 들어온 배들이 낚시꾼들 내려놨습니다. 오늘 한국 프로낚시연맹 선수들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철수할 때 돌면서 조과 확인하겠습니다. 보름달이 뻔히 떠있는, 보름달이 섬 뒤로 넘어갔습니다. 갯바위마다 불빛이 점점이 떠있죠. 지금 포인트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간신히 포인트를 찾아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여기는 바람이 좀 덜 부는 곳이네요. 이제 마지막 팀만 남았고 9번째 팀이 내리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혼자예요.
평일인데도 갯바위마다 자리가 빼곡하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프로낚시연맹 선수들은 이 중에 몇 명 없습니다. 다 일반 낚시인들입니다. 오늘 첫 철수를 하는데 과연 고기가 있을까요? 자, 부산지부 한영수 회원님, 씨알 좋은 감성돔 40 한 5까지는 안 되겠고, 채비 뭐 쓰셨어요?
1.5 반유동.
1.5 반유동.
예, 예.
예.
2호 참, 2호. 2호 반유동.
바람 때문에.
예, 예.
예. 언제 받았어요, 입질은?
지영씨?
토날물.
토날물.
예.
그러면은 한 10시 좀.
10시 조금 넘어서.
예, 예.
예, 예, 예.
잠깐만요.
맨날 옷자 들고 찍더니 오늘 왜 그래?
계측 한번 보겠습니다.
40, 42.
오케이.
예.
전북지부 서정현, 예, 전북지부 서정현 회원님.
서정현입니다.
아, 세 마리 잡으셨어요?
예.
최대어는 42.
42cm입니다.
오늘 유력한 입상권인데 어떻게 입질 받으셨어요?
예. 멀리서 앞으로 당겨오다가 손살같이 그냥 빨고 들어갔습니다.
몇 호째요?
1호지요.
2호?
1호.
1호? 아, 수심이 별로 안 깊었나봐요.
네네. 한 8m 정도 됐습니다.
예, 딴 데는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고부력지 많이 쓰셨는데 여기는 바람 별로 안 불었어요?
네. 바람이 좀 불었었는데 수심이 앞쪽으로나 5m, 6m 밖에 안 돼서 그냥 멀리 캐스팅 안 하고 중거리에서 그냥 끌어당기는 낚시.
예. 입질은 언제 받았어요?
오전 한 8시쯤 한 마리 큰 놈 최대어 나오고 거의 끝날 무렵에 두 마리 낚았습니다.
아, 아직, 마지막에 두 마리.
예, 예.
이야. 전북지부 장금복 회원님.
예, 예.
예, 저 좀 봐주시고요. 자, 몇 시쯤 입질 받았어요?
한 8시 반 정도요.
8시 반이요.
예, 예.
아, 채비는요?
채비는 2호 반유동이요.
2호 반유동.
예, 예.
수심이 얼마나 나왔는데요?
수심 11m요.
12m.
예, 예.
수심치고는 고부력지를 쓰셨는데 이유는 바람 너울요.
너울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예.
아, 그러면은 이 한 마리 받고는
참돔만 여러 마리 잡았습니다.
참돔 얼마나 한 거예요?
한 이만한 거 여러 마리.
아, <laughs> 쓸데없는 거.
<laughs> 예, 예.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게 시울포에서 오늘 나온 고기입니다. 총 8마리. 아, 조황이 별로 안 좋은데 씨알들은 대부분 다 좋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프로낚시연맹 회장 박동수입니다. 2021년 KPF컵 제8회 왕중왕전이 12월 달에 저희들이 1박 2일로 개최를 하려고 예정했으나 코로나가 너무 급속하게 번지는 바람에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로 했고, 저희들은 2차 접종 맞은 것까지 다 확인하고 열 체크까지 다 확인하고 그리고 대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는 조금 불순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고기들이 조과도 있었고 우리 회원들께서도 열심히 참석을 해주셔서 더 좋은 잔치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한국프로낚시연맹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NS 브레콜, 주식회사 영규산업, 고어코리아 강원산업에서 푸짐한 상품으로 풍성한 대회를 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회원 여러분, 뜨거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대회를 도와주신 우리 본부 자문위원님들과 또 감사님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오늘 오전에 날씨는 나빴지만 그래도 무사하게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다 대회를 마쳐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또 다음에 만날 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하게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종합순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0위 전남 김준홍 프로님 1마리 32, 9위 부산 박건강 프로님 1마리 35, 8위 전북 장근복 프로님 1마리 36, 7위 울산 이재용 프로님 1마리 37, 6위 부산 한영수 프로님 1마리 42, 5위 부산 이성철 프로님 1마리 49, 4위 전서 조남식 프로님 2마리 39, 준준우승 전북 서정현 프로님 3마리 42, 준우승 전남 이상월 프로님 3마리 47, 영예 우승은 경기 최우석 프로님 6마리 52cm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준우승자에게는 상금 300만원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오늘 왕중왕전 영예 챔피언입니다. 경기 최유석 프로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시상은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승자에게는 상금 700만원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국프로낚시연맹 왕중왕전 우승을 하신 최효석 프로님입니다. 어느 지부죠?
예, 경기지부입니다.
경기 지부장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아, 예.
경기지부장입니다.
오늘 6마리 독보적인 마리수를 기록했는데 뭐 비법 같은 거 있을까요?
네. 아, 비법은 없고요.
예.
재수가 좋았습니다. 짝지가 뽑기를 잘해줘서, <laughs> 예, 그래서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채비는 주로 뭐 쓰셨어요?
2호찌 반유동을 했습니다.
2호집 반유동 수심이 얼마 정도 나왔는데요?
네. 수심은 한 7, 8m 정도 나왔습니다.
아, 그럼 상당히 고부력질을 쓰셨는데 이유가?
아, 저는 거의 뭐 2호찌만 씁니다. 찌 자체가.
아, 2호찌를 주로 쓰시고 오늘 바람이 심했잖아요.
예, 예. 예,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예, 그 극복하는 비결도 됐겠네요, 2호찌가.
예, 그렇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예, 입질은 언제 받으셨어요?
입질은 들물에는 입질이 없었고요. 썰물에 물돌이 하고서부터 한 1시간 반 사이에 다 잡았습니다.
네. 아, 10시 넘어서 오늘,
예, 10시 한 반서부터 12시 사이에.
예.
네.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한국프로낚시연맹!